네, 창업의 맥을 짚어주는 맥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장사가 잘 되게 하기 위한 마케팅을 한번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칠판 앞에 또 섰습니다. 창업을 준비 중이거나 아니면 지금 창업을 하고 있는데 도전을 하고 있거나 오픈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꼭 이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하면은 여러분들 큰 도움 받고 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마케팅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 마케팅을 시도하려고 하는 생각들을 대부분 안 해요. 왜냐면은 업장에서 일하기도 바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마케팅을 어떻게 해요? 외부에 마케팅 회사에 맡기죠. 맥형이 항상 이야기하지만 마케팅 회사는 전문가 집단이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마케팅을 대행해주는 회사이죠. 이제는 여러분들도 쉽게 우리가 직접 마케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마케팅의 플랫폼 채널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투자비 대비, 투여한 시간 대비 여러분들이 확실한 목표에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좀 주의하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완성되지 않은 매장에서 무리하게 마케팅만 진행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매장은 별로라는 소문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매장들은 악성 매장, 안 되는 매장들은 계속 안 됩니다. 손님이 와도 더 안 되는 일들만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매장에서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그리고 고객의 만족도, 고객의 불만, 불평, 불안 사항들을 다 충분히 제거한 뒤에 마케팅을 하려고 하셔야 됩니다. 물론 프랜차이즈의 경우는 완성된 매장이기 때문에 마케팅을 바로 시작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개인 매장일수록 마케팅을 한두 달 후에 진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전에는 한 팀, 두 팀, 세 팀 오는 손님의 경험을 좀 관찰해보는 거, 음식을 드시고 리액션은 어떤지, 자리에 앉았을 때 메뉴판을 보고 소비자들이 빠르게 고르는지 천천히 고르는지 이런 부분들, 그래서 나가는 시간까지 고객의 매장을 경험하는 전반적인 사이클들을 여러분들이 다 한 번씩 체크를 해본 다음에 그 이후에 마케팅을 진행하셔도 늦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간판들 아주 잘 보이게 멋지게 화려하게 시인성 좋게 가독성 좋게 다 준비하셨잖아요. 이 온라인에도 간판이 필요합니다. 그 간판은 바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입니다. 온라인에 이 간판을 여러분들이 세우셔야 됩니다. 잘 보이게. 그런데 수만 명의 수십만 명의 경쟁자들과 우리가 경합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매장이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과거에는 우리가 스마트 플레이스를 상위 노출을 한다고 하죠. 이 상위 노출을 할 때 잘 보이도록 위에 올라가도록, 첫 페이지에 올라가도록 할 때 정말 많은 비용을 사용했습니다. 광고회사한테 키워드가 높을수록 500만 원, 700만 원, 1000만 원 이렇게도 받아가고요. 키워드가 약하다면 200만 원, 300만 원에 광고회사가 인위적인 트래픽을 늘려서 상위로 노출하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이럴 때 abusing, 잘못된 방식으로 이렇게 상위 노출하려다가 이 네이버 봇이라는 알고리즘에 걸려버리면 이 스마트 플레이스 자체는 영원히 물 밑에 가라앉아서 노력을 해도 올라오지 못하는 상황들도 많이 경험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네이버가 직접 이 프로그램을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작년부터 시행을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장사하다가 바쁘고 주변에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정보력이 없어서 아직도 못하고 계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광고라고 하면은 비용적인 부담 때문에 쉽게 하지 못했던 분들, 알아보려고 하지도 않았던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맨날 체험담 블로그 모집 이것만 하셨잖아요. 이제는 블로그나 인스타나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 광고를 누가? 여러분들이 직접 광고 대행사한테 의뢰하지 않고 하셔야 됩니다. 충분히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들이 따라할 수 있으니까요. 맥형과 함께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라는 친구를 좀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 플랫폼의 특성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알지 못하면은 여러분들 맨 땅에 헤딩합니다. 맥형이 맨날 유튜브 처음에 초창기에 시작할 때 알고리즘을 이해하지 못해서 맨 땅에 헤딩했던 것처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스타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모든 플랫폼들이 그들이 원하는 방식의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어요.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친구의 성격과 성향 한번 알아보고 우리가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 광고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당산 맛집, 기본적으로 제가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당산 맛집을 저렇게 검색하면은 일단 이렇게 파워링크가 나오죠. 파워링크 광고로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이렇게 매장 광고들을 많이들 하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파워링크 광고, 물론 사람들이 많이 하지만 경쟁이 치열하지 않아서 상위에 노출된다고 해도 비용이 많이 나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식당들도 맛집 광고처럼 해놓는데요. 근데 왜 비용이 상위에 노출되는데 적을까요? 그만큼 사람들이 안 찍어봅니다. 클릭해서 보지 않아요. 왜냐면은 당산 맛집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이게 충분히 광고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블로그도 광고라고 알고 있지만 블로그에는 자세한 정보가 담겨 있잖아요. 이거 키워드는 정말 일방적인 광고입니다. 다시 말해서 창업이나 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내가 서치하기 위해서는 파워링크 효과 좋지만 이렇게 일반 매장의 경우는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아래로 이렇게 쭉 내려보면, 이렇게 내려서 파워링크가 끝나면은 바로 지도가 밑에 이렇게 나오죠. 플레이스 지도. 플레이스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은 생각보다 소비자들은 잘 몰라요. 장사하는 사람들은 좀 알지만, 그리고 심지어는 장사하는 분들도 이 상위 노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 광고가 어떤 광고라는 걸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또 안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물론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광고라고 써 있습니다. 광고라고. 물론 하는 분들은 시시하고 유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맥형TV는 창수, 창업 수험생, 창업 준비자들을 위한 채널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냥 지금 바로 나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광고를 처음 봤다, 나 하지 않고 있다 라고 하는 분들은 끝까지 나가시면 손해입니다. 이렇게 광고는 두 개의 업체가 뜨고요. 나머지는 순수하게 이렇게 상위에 올라온 업체입니다. 그러면은 1페이지에 PC 버전으로 1페이지에 몇 개의 업체가 있냐면 광고 업체가 두 개가 있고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습니다. 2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1페이지를 가장 많이 보겠죠, 사람들이.
이 페이지로 가면은 이 페이지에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광고가 있습니다. 광고가 있고, 그리고 내려보면 이 페이지에도 이렇게 6개 업체가 있죠. 여기에 롱타임노씨가 있는데 지금 컨디션이 별로 안 좋습니다. 기분이 별로예요. 왜냐면은 어제까지도 계속 1페이지에 떠 있는데 2페이지로 내려왔어요. 물론 여기 3페이지 안에까지만 있어도 충분히 사람들이 와서 찾아서 들어와 봅니다. 스마트 플레이스에. 그래서 3페이지 안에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1페이지에 있다라면 무조건 손님들 찾아옵니다. 1페이지에 있고 없고의 차이가 정말 매출 차이와 예약 차이가 생길 정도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상위에 노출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입니다. 근데 과거에는 이거를 광고회사가 수백만 원을 받으면서 심지어는 자주 노출되는 게 아니라 어쩌다가 노출되고 어쩌다가 노출이 안 될 때가 훨씬 많았는데, 이 유료 광고를 통해서 상위의 두 업체로 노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노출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여러분? 일단 롱타임노씨 당산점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이 스마트 플레이스를 한번 보면 이 친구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일단 이렇게 클릭했으면 클릭 1입니다. 같은 IP는 안 되겠죠. 같은 컴퓨터는 안 됩니다. 다양한 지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스마트 플레이스의 당산 맛집, 당산형 맛집을 검색했을 때 이렇게 노출이 돼서 클릭하고 들어오면은 트래픽이 발생됐다고 하는 거죠. 트래픽이 발생됐다라는 거는 이 알고리즘이 여기 인기 있는 매장이네 하고서는 올려주는 거죠. 그게 광고가 됐든 광고가 되지 않든. 그럼 초반에 광고가 왜 중요한지 눈치 빠른 분들은 이해하셨을 거예요. 트래픽을 늘려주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기 전까지는 광고를 하지 않으면은 우리 매장이 수면 밑에 있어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광고를 통해서 트래픽을 늘려야 된다는 거, 이게 포인트고, 두 번째는 지금 이렇게 사람이 보고 있는 걸로 이 알고리즘 친구는 이해하고 있을 거예요. 우리가 밖으로 나가지 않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안에서 사진을 클릭해서 보고 방문자 리뷰를 봅니다. 그리고 블로그 리뷰를 보죠. 방문자 리뷰와 블로그 리뷰가 별로 없으면 소비자들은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방문자 리뷰와 블로그 리뷰를 정말 많이 쌓아나가는 거 평소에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노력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네이버로 주문하는 기능, 네이버 오더, 그리고 네이버로 예약하는 기능, 이런 것들을 다 활성화시키셔야 됩니다. 스마트콜로 주문하고 찾아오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도 여러분들이 네이버가 원하는 네이버 플레이스의 알고리즘이 장치를 해놓은 걸 다 클릭한다라는 거는 아주 높은 점수를 받기 충분합니다. 그러면은 알고리즘이 아, 여기서 예약하고 전화도 하고 주문도 하고 다양한 것들을 다 하고 있어. 리뷰도 남기고 있고 블로그도 포스팅돼서 올라오고 있어. 그러면은 이 매장은 아, 맛집이네, 괜찮은 매장이네, 좋은 매장이네, 사람들한테 알려줘야지 하고 위로 올라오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스마트 플레이스는 상위로 노출되고 안 되고의 차이는 여러분 매장에 손님이 찾아오고 예약하고 하는 것과 비례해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스마트 플레이스 정말 간단하거든요. 어떻게 세팅하는지, 상위로 노출시키는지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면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비용 얼마나 나올까요? 한 달에 300만 원? 아니요. 30만 원도 안 되는 비용으로 여러분들은 상위 노출을 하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매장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PC 안으로 들어가서 상위 노출을 하는 거에 대해서 세팅 방법 보도록 하시죠.
자, 그러면은 제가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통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리고 그 효과가 얼만큼 나오고 있는지, 어떠한 결과가 있었는지를 브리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제 스마트 플레이스, 여러분들 장사하면 사업자 등록증 먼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스마트 플레이스를 빨리 등록해야 돼요. 여기 가보면 업체 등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간편 등록해 가지고 하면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재는 등록을 했기 때문에 등록을 하면 이렇게 롱타임노씨 당산점이라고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다른 건 없고 이렇게 통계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짜가 9월 2일, 오늘 금요일입니다. 지금 주간으로 한 주에 2528명이 플레이스에 방문했어요. 스마트콜 통화가 57회 한 주 동안, 그리고 예약 주문 신청이 76회 뭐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걸 1단위로 한번 보면 9월 1일 어제죠. 어제 스마트 플레이스 하루 동안 약 400명이 방문했고 스마트콜로 전화가 왔었어요. 8회. 저희는 이제 피자 또 맛집이니까 피자하고 맥주를 포장해서 가는 손님들한테 할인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배달은 안 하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하니까는 뭐 이제 나름대로 이 성지가 됐죠. 이 피자의 성지, 맥주의 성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약 주문 신청도 이렇게 4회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매장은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를 그리면서 가거든요. 중요한 거는 보통 브랜드 생명주기를 한 5년 정도 보는데, 제가 운영하는 이 롱타임노씨 당산점 같은 경우는 2018년 7월 달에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19, 20, 21, 22, 지금 이제 4년이 넘었죠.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보다 오히려 매출이 더 올랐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에서 닦고 조이고 기름지고를 정말 정신병 걸릴 정도로 하는 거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마케팅이 같이 함께 수반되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열심히 했지만 지금은 좀 덜 열심히 해도 이제는 구전으로 사람들이 다 알고서는 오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막 그렇게 스트레스는 크지 않습니다. 이 전날 보면 이렇게 338회, 342회, 324회, 218회, 뭐 적은 날은, 그리고 385회, 뭐 많은 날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이렇게 500명 넘게, 뭐 400명 넘게 사람들이 플레이스를 방문을 한다는 거죠. 플레이스가 상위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저희는 지금 광고 안 하고 있습니다. 광고 안 하고 자연적으로 상위에 노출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초반에는 광고를 해서 상위에 노출시키고 이후에는 광고를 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알고 찾아오는 곳이 되면 상위에 노출이 되더라고요. 뭐 광고비 얼마 안 드니까 여러분들 광고는 계속 꾸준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온다라는 거, 이걸 보시면 되고, 그만큼 스마트 플레이스 상위 노출은 플레이스 방문을 충분히 유도할 수 있고, 플레이스 방문을 통해서 사람들이 결국에는 우리 매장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은 유입 채널 네이버 검색을 해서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유입 키워드가 정말 고무적인데 되게 중요합니다. 당산역 맛집, 당산 맛집, 그리고 롱타임노씨를 이제 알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검색을 해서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당산역 술집, 영등포 술집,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하루 동안을 봤지만 일주일간 이렇게 보면은 이만큼의 사람들이 검색을, 이 키워드를 검색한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게 왜 이렇게 키워드가 검색이 되냐면 블로그에 저희가 정해놓은 키워드거든요. 그래서 블로그에 정해놓은 키워드도 되게 중요하고, 중요한 거는 다양한 키워드를 다 잡지 마세요. 정말 내가 딱 이 키워드로 상위 노출을 시키겠다, 아니면 이 키워드로 블로그 포스팅을 상위 노출시키겠다. 경쟁이 치열하면 경쟁을 조금 피해서 조금 낮은 키워드, 당산역 맛집보다 키워드가 좀 낮은 당산역 술집, 이런 걸로 블로그 포스팅을 해서 상위로 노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광고를 하면은 무작정 위로 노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키워드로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걸 아시면 되고요. 당산역 맛집, 당산 맛집, 과연 키워드가 얼마나 많길래 사람들이 이런 키워드로 여기를 들어올까? 네이버 광고에서 그 키워드를 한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지를 확인해 볼게요. 지금 노출되고 있는 키워드가 당산역 맛집, 당산 맛집, 당산역 술집이 있었어요. 자, 조회를 한번 해볼게요. 한 달에 모바일로 23,100명이 검색을 해요. 당산 맛집은 19,000명, 당산역 술집은 2,970명이 검색을 하는데, 이런 키워드를 검색해서 저희 스마트 플레이스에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결국에는 매출하고 이어지고 이렇게 많은 예약하고도 이어진다는 거. 스마트 플레이스는 꼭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이요. 스마트 플레이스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광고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네이버 광고라고 검색을 하세요. 네이버 광고 검색하면 네이버 광고가 나오는데, 저희는 회원 가입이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처음 하시면은 이거를 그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할 수 있고, 사업자 등록증이 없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디를 부여해서 들어오면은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광고 시스템 바로가기가 있어요. 클릭하고 저희가 이제 많은 광고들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광고 만들기. 광고 만들기 하면은 첫 번째 그 캠페인 만들기가 있습니다. 아까 최고 상단에 올라가는 게 파워링크 유형, 쇼핑 검색은 쇼핑도 마찬가지예요. 캠코더라고 검색을 해볼까요? 캠코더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브랜드에 두 번 광고가 위로 뜨죠. 근데 이거 모르고 그냥 클릭하신 분들 아직도 많을 거예요. 여기는 없죠, 광고가. 저 사람들이 마찬가지로 이 광고라는 걸 쇼핑 검색 유형에서 이걸 하기 때문에 상위 두 개가 뜨는 겁니다. 그리고 파워 컨텐츠도 마찬가지로 뭐 블로그, 포스팅, 카페 컨텐츠를 상위에 노출시킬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프랜차이즈 창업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되게 좋은 키워드인데 블로그 보면 이렇게 위에 있죠. 광고, 광고, 광고. 이 사람들 광고한 거예요. 어디서 광고한 거예요? 여기 파워 컨텐츠 유형에서 상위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많이 보겠죠. 그럼 프랜차이즈 창업이 이 키워드가 얼마나 센지 한번 볼까요? 도구에 들어가서 키워드 도구에서 프랜차이즈 창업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생각보다 세진 않네요. 한 달에 PC 기준 1,800명, 모바일 기준 한 3,200명 정도가 보고 있습니다. 이게 봤을 때 이렇게 상위에 노출되기 때문에 더 쉽게 들어갈 수가 있죠. 창업이라는 키워드가 훨씬 센데 볼까요? 이 창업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위에 광고, 여기는 비용이 더 비쌀 거예요. 이게 입찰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32,000명이 봅니다. PC는 1,700명. 이게 이제 계속 바뀔 거예요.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은 이제 금액이 소진돼 가지고 밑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올라가고 하는 방식이죠. 이런 게 있다라는 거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돌아가서 브랜드 검색 유형, 그냥 한 번씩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예를 들어 서브웨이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이런 거죠. 아, 이 동영상 광고는 엄청 비싸더라고요. 클릭률당 이렇게 비용 부과가 되는데 클릭도 그렇게 많지 않은데 막 한 달에 400만 원, 500만 원씩 하더라고요. 이런 것도 비싸고, 예를 들어 교촌치킨, 이거는 동영상 광고잖아요. 브랜드 광고가 이렇게 앞에 나오는 것도 광고입니다. 이런 것도 광고예요. 볼까요? 피자 알볼로 다 이렇게 광고하고 있어요. 이게 광고예요. 그냥 자연스럽게 뜨는 게 아니라 브랜드 검색 유형으로 다양한 유형이 있기 때문에 광고를 하는 거죠. 그럼 저희가 해야 되는 거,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 창업하신 분들 해야 되는 거 플레이스 유형입니다. 들어가서 네이버 플레이스에 등록된 업체가 있습니다. 네. 스마트 플레이스 등록 안 하면 여기서 못 합니다. 자, 이제 캠페인 이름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캠페인 목적을 쓰면 돼요. 우리가 매월 광고도 할 수 있으니까 이게 똑같은 걸로 계속 뜨면은 뭐 예를 들어 롱타임노씨 상위 노출 이러면은 헷갈려요. 그래서 롱타임노씨 예를 들어 9월 상위 노출, 직원이 할 수도 있으니까 맥형 이렇게 그냥 전 써놓습니다. 그리고 하루 동안 이 캠페인에 지불할 의사가 있는 최대 비용을 설정하십시오. 50원에서 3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렇게 많은 비용을 쓰지 않아도 돼요. 이거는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 비용이 limit가 걸려 있잖아요. 이거는 독과점 방지, 독점 방지. 예를 들어 누군가 돈 많은 회사가 3억을 여기다 충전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회사만 계속 나오게 됩니다. 있는 사람들이 다 상위를 점유할 수 있는 구조로 가기 때문에 이건 누구나 신청하는 사람들이 골고루 기회가 들어가기 위해서 이 금액을 하루 예산 범위를 크게 늘려놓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한 10,000원, 10,000원 정도 하고 예산을 균등 배분합니다. 요거 클릭하셔야 됩니다. 클릭하지 않으면 예를 들어 저희가 맥주집인데 맥주집이 뭐 4시, 5시 오픈하잖아요. 이게 오전부터 돌아가 가지고 예산을 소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영업시간에 손님들이 검색해야 되는데 그때는 결국에는 우리 손님이 오지 않잖아요. 그래서 예산을 균등 배분을 꼭 체크를 하셔야지 우리 영업시간에 알고리즘이 알아서 돌아가서 균등 배분해서 노출시킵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체크를 하시라는 거. 고급 옵션 보면은 이제 우리의 예산을 종료일까지 그냥 쓸 것이냐, 아니면 우리가 날짜를 정해놓고 쓸 것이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종료일 없이 계속 노출, 돈이 다 떨어지면 그냥 끝나도록 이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룹 유형의 place 검색하고 지역 소상공인 광고가 있는데요. 지역 소상공인 광고 잠깐 설명드리면은, 이렇게 우리가 신문기사, 뉴스 같은 거 보면은 밑에 하단에 이렇게 광고 같은 거 하나씩 따라다닙니다. 그거 클릭하도록 하는 광고인데요. 이거는 뭐 이제 매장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필요 없고, 뭔가 제품 판매나 그런 걸 통해서 뭐 예를 들어 신발을 내가 팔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런 광고 좀 유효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지금 소상공인한테 맞는 광고는 아니죠. 그래서 place 검색 그렇게 하고, 자, 광고 그룹 이름은 그냥 똑같이 정했습니다. 그리고 업체 정보는 저희가 이제 가맹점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당산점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키워드를 특이한 방식은 상위 노출은 저희가 정할 수가 없어요. 아까 뭐 당산역 술집으로 스마트 플레이스에 접근한다고 했는데 그거는 블로그를 보고서는 접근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블로그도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거는 이제 이 키워드로 상위에 노출이 된다라는 거고, 이 키워드로 노출이 됐을 때 이제 돈이 소진이 되는 건데, 중요한 거는 롱타임노씨 노출 제외해야 돼요. 왜냐면은 롱타임노씨 알고 있는 손님한테 롱타임노씨 검색해도 스마트 플레이스가 나오는데 굳이 이 키워드에 돈을 쓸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당산역 술집, 당산술집, 당산맛집, 당산역 맛집 뭐 이런 정도의 키워드만 저희가 부여를 받도록 합니다. 그렇게 해서 네 가지 키워드의 검색 시 상위 노출이 되는 거고요. 자, 이 아까 비슷한 얘기인데 이 광고 그룹에서 지불할 의사가 있는 최대 비용을 설정하세요. 이거 마찬가지로 10,000원 정도 합니다. 최대로 할 수 있는 금액이 적어요, 생각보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입찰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상위에 두 개밖에 노출이 안 된다고요. 상위에 두 개밖에 노출이 안 되는데 그러면 신청하는 업체가 뭐 수백 개, 수천 개 매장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천 개가 신청을 하면은 이 광고 노출 입찰가가 비싸집니다. 예를 들어 제가 하고 있는 광교호수점 같은 경우는 당산보다 적어졌어요. 760이에요. 스마트 플레이스가 얼마 전에 1000원이 넘었었는데 적어졌어요. 이게 이제 그만큼 광고를 안 하는 사람이 많아졌다라는 거예요. 이유는 저처럼 상위 노출이 이미 잘 되고 있으면, 광고로 인한 트래픽을 늘려서 광고를 안 해도 상위 노출이 되어 있으면 이제 굳이 사람들이 상위에 두 개로 올리지 않아도 1페이지, 2페이지에 떠 있으면 클릭을 하기 때문에 계속 포인트가 생깁니다. 점수가 생기는 거죠. 영등포 술집을 하면 영등포도 820원 정도 하네요. 마곡을 한번 해볼까요? 마곡은 690원. 금액이 적다는 거는 그만큼 스마트 플레이스 경쟁이 치열하지 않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신사는 770원 정도 되네요. 아, 당산점. 제가 맨날 이걸로 설명해서 그런지 경쟁이 치열해지는데 약간 불안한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50원에서 5,000원까지 입력이 가능한데요. 평균 노출가가 820원이라고 820원을 내가 뭐 예를 들어 900원을 해야 되겠다, 그래야지 내가 상위에 더 많이 노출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가 이거 50원부터 100원, 200원까지 다 해봤거든요. 근데 정작 광고비가 이 금액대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총 월 지불했던 비용을 보면 한 번 클릭했을 때 뭐 70원, 55원 이 정도밖에 광고비가 안 나갔습니다. 저희가 심지어 여기에 150원, 200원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걸 쓴다고 꼭 클릭했을 때 이 금액이 나가는 게 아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금액을 많이 쓴다고 해서 우리가 자주 노출되는 게 아니다. 이런 거 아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보통 100원에서 150원 사이 이렇게 금액을 써가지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노출할 매체는 모든 매체, 다시 말해서 PC하고 모바일 다 노출하겠다라는 거고, 가중도는 다 100%씩 합니다. 저장하고 클릭 누르면 마지막이에요. 이제 여기서 롱타임노씨 당산점 이렇게 PC의 소재가 이렇게 보이고 모바일 소재가 이렇게 보입니다. 영업시간이랑 다 나오죠. 이게 스마트 플레이스 정보가 여기 들어와 있는 거고요. 업체 홍보 문구는 뭐 예를 들어 여기다가 유명 유튜버 맥형이 운영하는 피맥집 이렇게 쓰면은 사람들이 맥형을 모르기 때문에 안 오죠. 수제 피자, 셀프탭, 생맥주 전문점 뭐 요 정도로 쓸게요. 이렇게 쓰는 거. 그래서 이 문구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방송 나왔으면 예를 들어 생생정보통 최다 출연 맛집 뭐 이런 식으로 주소는 맛집 뭐 이런 키워드를 적절하게 잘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스마트 플레이스에서 있는 정보를 불러와 가지고 이미지 파일로 이렇게 적용을 해 가지고 하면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아, 같은 게 두 개죠. 스마트 플레이스에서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맞춰가지고 하면 되고요. 다 끝난 겁니다. 어렵지 않죠. 이렇게 해서 광고 만들기 하면은 여기 이렇게 소재가 등록이 됐어요. 소재가 등록이 됐고 소재 미리 보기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온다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노출 가능한 소재가 없다라는 거, 이거 소재 탭 등록 후 검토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검토 중인 경우 평일 2일 정도 소요되면 통과 후 노출됩니다. 지금 검토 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있으면 한 2일 정도 되면은 2일 전에도 이렇게 이제 위에 상위로 노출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언제 노출되고 언제 노출 안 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수많은 사람들이 입찰을 해서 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금액이 다 소진되면 떨어지고 소진 안 된 사람 또 노출되고, 대신 우리가 영업하는, 우리가 원하는 시간대에 랜덤으로 이렇게 노출이 된다라는 거, 그 부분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쉽죠? 어렵지 않죠? 이 정도만 일단은 오픈하고 해보세요. 그리고 블로그, 인스타 이런 광고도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더 자세한 광고에 대해서는 앞으로 맥형이 먹고 살 수 있는 정도의 수준에서 나름의 경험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맥형이 운영하는 롱타임노씨도 4년 된 매장인데 처음에 오픈했을 때 2천만 원대 찍었어요. 그리고 3천만 원, 4천만 원 조금씩 올랐죠. 물론 맥주집이다 보니까 동네에서 골목에 2층에 있는 술집이 코로나도 겪으면서 정말 힘든 시기를 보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와중에도 5천만 원, 6천만 원, 심지어 8천만 원을 찍고 지금도 1억 가까운 매출을 계속 우상향하는 이유는 닦고 조이고 기름치고 불평, 불안, 불만 고객, 그런 고객 경험을 계속 점검해서 보완, 수정, 피드백을 하고, 그리고 꾸준히 이와 같은 광고들을 했더니 손님들이 계속 소문을 내면서 찾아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움직이세요. PC 앞으로 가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상위에 노출이 되는 순간 매장에 사람들이 찾아오는 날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창업의 맥을 짚어준 맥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